아, 과제도 우리 셋이 한 조라니.
친한 사이에 같이 하면 좋잖아. 얘들아, 잠깐! 아직 계산하지 마.
방심혁, 이게 다 뭐야?
든든하게 먹어야 과제도 잘하지. 오늘 특별히 내 요리 실력을 보여주려고.
야, 컵라면이나 사. 네가 무슨 요리를 한다고 그래?
헐, 얘가 큰일 날 소리를 다 하네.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나 미래 우주 최강 마스터 셰프 황 셰프라고. <laughs> 셰프가 좀 수고스럽지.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응? 얘들아, 친구들아, 같이 가야지.
음, 음.
뭐지? 금방이라도 지옥문이 열릴 것처럼 주방 안을 가득 채운 방심의 기운은? 오, 이거였군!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가스! 오늘은 너로 정했다! 방심해라, 타올라라, 방심형! 지옥으로 가자! 최근에 기가 막힌 라면 레시피를 개발했거든? 궁금하지?
야, 과제에 집중. 어, 어.
<laughs> 마침 배고팠는데 먹고 하자. 효신아, 너 심혁이 라면 못 먹어봤지? 엄청 맛있어.
방심혁 허세는 안 믿는데 네 얘기는 믿어보겠어.
오늘 라면은 한마디로 하늘이 내린 작품이야. 딱 적당히 끓었을 때 가스가 알아서 꺼졌거든.
<laughs> 그래? 일단 인증샷부터 찍고.
자, 거대한 불꽃 폭발쇼를 시작해볼까? 가스가 셀 수 있도록 살짝.
이거 가스 냄새 아니야?
응? 무슨 냄새?
제정신이야? 손잡이도 제대로 안 닫고 중간 밸브도 열어두고.
어, 맞다. <laughs> 조심할게.
주슐랭, 오늘의 라면 백 점 만점에 몇 점? 백이십 점?
음, 가스밸브 놓쳤으니까 마이너스 오 점, 구십오 점.
마이너스 오 점. 그걸 만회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
<laughs> 가스레인지 이용 안전수칙을 지키면 돼. 사용 전후 냄새로 가스 누출 여부를 확인하고, 가스불은 점화 후 사용 중 계속 확인하고, 사용 후에는 가스 손잡이, 중간 밸브를 꼭 잠궈야 해.
어, 학교에서 비누 거품 점검하는 것도 배웠는데.
맞아. 배관, 호스 등 연결 부분은 수시로 점검해야 해.
오늘 또 주... 주효신!